지금 얘기하는 게 지금 탑 100이 의미가 있냐? 1위 밑으로는 다개쩌리들이다 어, 지금 김별명 때문에 나머지 99가 쩌리가 되면서 지금 모든 팀들이 왜저 선수를 뽑아오지 않았나? 그래서 모든 단장들이 지금 사임 위기래요. 짤릴 위기고 어, 지금 전체적으로 메이저리그에 큰 파장이 일어나고 있다. 어, 들리는 이야기는 김별명이 어, 대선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루머도 들리는 가운데 야구계에서는 김별명을 정치계에 뺏기지 않기 위해서. 어, 사력을 다하고 있다, 이제 이런 소문이 있습니다. 예. 예, 드디어 이정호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더 닉네임 t k 김의 콘텐츠를 진행할 수 있게 됐어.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로스터를, 이번에 이정호 로스터를 적용을 시키면서 레전드 선수를 넣었단 말이지. 그리고 지금 시애틀에는 캥그리피 주니어랑 에드가 마르티네스가 있어요. 그렇다면, 어, 김태균의 경쟁자는 에드가 마르티네스야. 에드가 마르티네스, 타이 프랑스를 이기고 가야 돼요. 그리고 이정우랑 김하성은 능력치를 대폭 버프했어요. 그래도 우리가 오랫동안 한국 선수들을 볼수 있도록. 근데 그 보는 재미를 느끼려면 일단 마이너를 탈출해야 돼. 지옥의 마이너 생활이 시작된다. 아, 드디어 여러분 올게 왔네요. 지금 에드가 마르티네스 때문에 너 일로 못 본다고. 삼루, 삼루 못 볼, 야, 김태균이 삼루를 어떻게 봐. 수비가 개판인데. 아니, 근데, 와, 이 원래 보긴 했지만, 지금 수비가, 수비를 전혀 훈련을 안 했단 말이야. 트레이드로 또요? 근데 여러분, 아, 이거, 심각한 팀에 갈 수도 있습니다. 상황이 많이 악화될 수 있어요. 가자! 여러분, 가자! 가자! <laughs> 어, 여러분! 자, 결과 나왔습니다. 결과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제 감독실에 들어가면 결과 나와요. 후. 자, 이제. 과연 시애틀의 선택이 김태균의 커리어를 커리어의 시작을 찬란하게 해줄 것인가? 아니면은 보복심리 때문에 커리어를 조지게 만들 것인가? 자 시애틀의 양심을 믿습니다. 이거 어디야? 피츠버그라고요? 아 피츠버그에서 우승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기서, 여기서 설마 포변하란 얘기는 안 하겠지? 어 오 어, 이제 이제 어, 간다 간다 오케이 메이저리그 마침내 파이널리 마참네 여러분 피츠버그는 금방이네요 <laughs> 피츠버그는, 피츠버그는 금방이야 야씨 야 여기는 아싸라네 어 좋네. 근데 가면서도 씁쓸해요. 와 드디어 이제 축하해 줬습니다. 시애틀이 김태균을 제대로 엿먹였다는 소식입니다. 어, 김태균 선수는, 어, 빅리그 콜업 얘기를 듣고 감독 앞에서 웃었지만 뒤로 돌아서 인상을 쓰면서, 어, 욕을 중얼중얼 거리면서 사무실을 나갔다는 소식인데요. 자, 지금 시애틀의 이, 이 결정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저때라고 하는 거죠. 뭐, 역시 선수가 어리고 구단이 갑이라는, 어, 21세기가 돼도 그건 변함 없다는 사실을 제대로 보여줬다. 예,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이고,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해적입니다! 누구야? <laughs> 이거 뭐야? 용과같이 같은 컷신이 나와! 어, 헤이 별명? 에, 난 브라이, 브라이언 레인놀즈야 여기는 데이비드 베드나고, 어, 반가워. 어, 축하해. 빅리그에 온걸 축하해. 어, 나 꿈을 이뤘어. 고마워. 말 길게 하지 마. 영어 짧으니까. 아, 데릭실데릭실턴 어, 매니저, 감독입니다. 뭐, 이게 렇 어려운 여정이 될 거야, 뭐, 이런 거야. 어, 고생 좀 해라, 어, 뺑이 좀 쳐라, 이거야. 나도 지금 고생하고 있다, 이제 머리 벗겨진 거 봐라. 근데 m자 지금 3단계 왔다, 이거지. 이 피츠버그란 디이 말이야, 어, 그런 거야. 젊은 사람이, 어, 어 젊었을 때 고생 좀 해야지. 어, 여기 왔다고 그렇게 인상 쓰고 그러면 안 돼. 오, 좋은데, 중심타선 성적 이 정도면, 아, 근데 전반기면 약간 부족하지 않나? 자, 그리고 로테이션 잠깐 봅시다. 순위는 좀 나중에 보자. 4승 1 0패 1선발, 1승 2패, 4승 6패 2패. 이거 어떻게 된... 이 뭐, 이뭐한 짓이야. 승은 누가 먹는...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게 뭐? 여러분 그래도 바로 3번 대접 기가 막히네 자 메이저 데뷔입니다 결국 시애틀에서 데뷔하지 못했습니다 아 해적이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14 염병을 하고 있네 요 아주 웰컴 투더쇼 TKK 자, 메이저에서 3R, 그러니까 트리플A에서 3할 7분 3리 1 6홈런 32타점 OPS가 1.335 아, <laughs> 유니폼 왜 이렇게 구리냐 이거 서드 유니폼인 것 같은데 어, 노브랜드라뇨 뭐 시작하자마자 연병을 하고 있네 아 진짜 이마 i m looking for his first big league hit right here. I'm So he's really had to prove himself down. So, And that's the beauty of the game. Once you reach this level, it just doesn't matter what round someone decided to take a chance on you in. And, and he's now competing against other major leaguers. He's earned his way here he to PG, just like he did throughout his minor league career. 지가 들어가던가, 아아아, 아, 아. 그냥 PIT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김태균, 원래 커트가 특기야 그렇지, 데뷔 첫타자 간타. 어 진짜 이마트 같아 자 시작하자마자 안타치죠 네. 핫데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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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가좋아 3번요 3번 야, 근데 투수가 너무 심하다. 지금 어 그래, 저, 다행이야. 1회 털리는 건좀 심해. 어 볼넷에 막 도루에, 막 도루 두 개에다가 미친 놈들 아냐? 네, 병살 잡자. 어우, 시다. 1루에도 아포 타석에도 아포 있는 줄 알았어. 머리가 길어가지고. 어이씨 순간 당황했네. 아 맛이 없구나. 오케이. 하블비수비도하 때비. 아, 김민철. 리버스 더블 플레이 쉽지 않아요, 이거. 아, 또 이제 앞에 주자를 안 주기 시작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저기 스코어보드 같은 거 되게 예쁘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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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진짜 이거 대박이다. 와, 미쳤다, 지금. 야, 이거 피츠버그에서 대어 건졌다. 시애틀은 피눈물이 날 거다 지금. 어? 시애틀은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을 거다. 와, 밀어쳤어요, 밀어쳤어요. 시애틀 보고 있나? 오, 첫 번째 이게 데뷔 세레모니까지

야 역시 브레이킹이 마이너랑은 차원이 달라요. 아, 타수 이안타 현재 자, 피처버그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오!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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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오케이 오케이 싹쓸이 싹쓸이 아 이게. 아 이게 원바운드로들어가네 그러면. 주자 하나 못 들어오잖아 r 여러분 3타수 f t 타 e 요 3터 치면 사이클이야. 물론 못 치겠지만, 야, 이게 데뷔, 강렬한 데뷔야. 마이너에서의 성적이 그냥 올린 게 아니에요. 지금 증명되고 있어. 아우, 이 정도면 뭐4타수서 4만 타면 야. 아, 경기를 졌어요. 예, 네. 크게 기대 안 했다. 자, 앞으로 난, 난관이 와 험난하겠다. 진짜 자, 그래도 여러분, 데뷔 경기에서 오타수 3만 타에 홈런 2루타. 야, 아, 기가 막혔습니다. 예, 네. 오케이, 주자 나가 졌고. 자, 김별명의 메이저리그 데뷔입니다. 저기 밴드에다가 52번 넣어야 되겠다. 좀 밋밋하다. 자, 최소 13도 만들자. 오케이 오 m a Well, so sure right 피츠버그의 해적왕이 되자 나는 해적왕이 될 사나이다 자, 김볼렛 하나 기다립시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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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메코치처럼 기르자. 자 볼넷. 김출루. 여러분 또 김태균 남은 출루율이야. 그렇지. 스리 김태균 남은 출루지. 네, 득점까지. <목소리> 마이너 성적은 우연이 아니었어. 네 이틀 연속 홈런이야. 아니, 여러분, 트레이드에서 온 마이너 유망주가 이틀 연속 홈런을 쳐봐. 데뷔하자마자. 야, 이게 피츠버그 팬들 지금, 바지 두 벌씩 가져와야 돼. 팬티랑. 그렇지 you know, 레즈 레인홀즈가 김태균 앞에 있어가지고 지금 이득 보는 거야 자 하나 더 치자 멀티 히트 무조건 멀티 히트야 왔다 와 미친 이 같아 어이 왜이렇게 잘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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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야. 어, 어, 칼이에요, 어 검을 하사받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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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망난이라니요야 <laughs> 이제 피츠버그는 어, 떴어 이제. 이네는어 니네는 트레이드 하나로 팀의 역사가 바뀔 거다. 갑자기 소년 가장이 된 느낌입니다. 팀에 오자마자. MVP 막 외칩니다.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론이 너무 좋아. 오케이, okay. 아, 이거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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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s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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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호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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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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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자웬 일로 주자를 쌓았어요. 오케이. 야 왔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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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이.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이정 이 정도면 필라델피아가 4위인 이유도 보이네. 어? 그렇지, 맞아. 아직 에이스들을 안 만났어. 랜디 존슨 같은 애들 만나가지고 참교육 좀 받아야 돼. 김 똑딱. 아우, 김 똑딱. 좋다, 김 똑딱. 와, 이거 팀 분위기 확살겠다. 이런 신인이 와가지고 팀을 이끌고 있어. 위닝 시리즈다 위닝 시리즈 어, 첫 경기 데뷔해서 위닝 시리즈를 이끌었어요 신인이 4타수 r i 타 s 홈런에 더블 6타점 시리즈 이쯤 되면 여러분 머리를 e 커 i 머리로 할까요? 해적왕이 된다는 느낌으로 n 커 i 머리